이곳 벤쿠버섬 빅토리아는 사람들이 하늘아래 천국이라고 별명 붙여놓은 도시다. 그만큼 아름답다는 얘기일 것이다. 그러나 이곳에 살아보면 대체적으로 아름답다는 뜻이지 모두가 아름다움만 있는 것은 아니다. 죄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은 아름다움만 있지 않음을 알고 있다. 사월 중순에서 오월 초에 피는 야생화를 보면 이렇게 이름 붙여진 이유에 수긍이 갈 것이다. 그 중에서도 보라색 야생화 캐머스. 어느 곳에 가도 흔히 볼 수 있지만 특히 많은 군락을 이루어 넓은 들판에 많이 있는 곳은 세 군데 공원에서 최고로 즐길 수 있다. 오늘이 그날 세 군데 중 오늘 들른 곳은 동네 가운데 폭 들어가 있어서 야생화꽃에 관심을 특별히 기울이지 않으면 그냥 스쳐 지나가기 쉬운 공원, 거기를 들렀다. 꽃 중에 특히 하나씩 심겨져 있으면 별로 눈에 띄지 않고 아름다움을 실감하지 못하지만 함께 많이 모여 있어서 아름다운 들꽃 중에 하나가 보라색 캐머스. 나는 이걸 감상하면서 예수동행일기 자매님들을 생각했다. 조금 크게 자란 꽃도 있고 작게 자란 꽃도 있고 꽃송이가 큰 것도 있고 조금 조그만 것도 있고 활짝 핀 꽃도 있고 이제 막 봉우리가 생긴 것도 있고 우리들도 그런 것 같다. 일기 하나하나를 다 읽어보고 답글 다는 자매들도 있고 내 일기만 열심히 올리고 남의 일기에 관심이 없거나 읽어보지 않는 자매들도 있고 이제 막 예수님을 만난 자매들도 있고 오랫동안 예수님과 깊이 동행하고 있는 자매들도 있고 글 하나에도 쉽게 상처받는 자매들도 있고 어떤 답글에도 의연히 대처하는 자매들도 있고 글 읽고 내 일처럼 기도하는 자매들도 있고 내 일이 아니면 관심 없는 자매들도 있고 그러나 자매들이 모두 모여 함께함이 아름다움이어라. 그래서 하나님은 서로 사랑하며 서로 배우라고 예수 동행일기라는 한 들판에 우리들을 심어 놓았으리라. 잘하는 자매들은 우쭐대거나 자랑하거나 교만하지 말라고, 조금 느리거나 어눌하거나 천천히 하는 사람들은 겸손히 배워서 용기를 가지라고. 우리는 미련해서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없지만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임을 알기에 함께 모여 순종하며 사랑하며 따라감에 감사할 뿐이다.